친구가 아니야. 새로운 여자를 내가 이제 꼬셔서 사귀고 싶은데 저 여자랑 쭉 진전해서 데이트를 하고 연애를 하고 결혼도 하고 싶다 하면은 저 여자에게 투자하는 게 맞아. 테이블 룸을 잡는 거 아니더라도 그냥 스탠딩으로 가도 1만 원에서 3만 원 사이가 나간다.
음.
그리고 그 여자애를 꼬셔서 스탠딩으로 꼬셨다는 거는 이제 남자가 비주얼과 키가 스펙이 된다는 거죠. 뭐 스펙이라는 건 성적, 뭐 공부 이런 걸 떠나서 그냥 처음에 보여주는 이 외적 비주얼, 이걸로 내가 1차 통과해서 그 여자애를 이렇게 섭렵해서 밖에 나가서 또 술을 사. 일단 3만 원이 까졌어, 입장비.
아이고.
술집을 가서 안주를 세팅하죠. 뭐 소주 적게 잡아서 3,500원이라 잡고, 그리고 안주도 뭐 2만 원대 내로 잡아서, 그럼 또 최소 한 4만 원 까져요.
음.
그럼 총 7만 원 까지고 감정 노동. 그리고 모텔을 가. 모텔비도 남자가 되겠죠.
음.
아, 근데 뭐 깨어있는 여성분이야. 깨어있는 여성분이어서 여성분이 냈다고 쳐. 정말 드물겠죠.
야, 깨어있는 여성이 거기 가서 그렇게 남자한테 수덜 얻어먹고 그러고 있을까요? 집에 일찍 가서 자기 개발 활동을 하지 않을까?
아니 일단 더치페이가, 아니에요. 이건 또 위험한 발언인 게, 깨어있는 여자분들이라는 게 뭐, 아, 나는 그 헌팅 술집 절대 안 가, 이런 건 아닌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도 나는 더치페이 해야지, 왜 남자만 다 내, 나도 낼 수 있어 라고 해서 쿨하게 모텔비를 자기가 낸다고 해도 남자는 이미 7만 원에서 9만 원이 까진 상태예요.
아, 그래요? 어, 음, 어, 음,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감정 노동할 바에 너무 힘들다, 귀찮다, 이런 분들이 그냥 바로 완큐에 나는 배출한다고 하죠. 그러니까 나는 이 9만 원에 이 온갖 이 내가 방금 말했던 거죠. 이거를 하기 귀찮다, 나는 그냥 빼기만 할 거다 라는 분들이 이제 성을 사는 거죠.
음.
저한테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하라고 당당하게.
그래서 이해를 했어요. 바로.
저는 그 당당하게 하고 대신에 세금 낼 거 내고 기록 남길 거 남기고 제3의 피해자가 없게끔 했으면 좋겠다.
네. 음, 음,
그냥 합법화에 저는 찬성.
근데 우리나라는 왜 합법이 되지 않을까?
우리나라 말대로 여성가족부 아닐까요?
음,
저는 그거 같은데 여성가족부랑 한국이 여권이라 그러니까 여자의 권리, 여자들의 뭔가 위치 예전에 비해서 많이 올라와 있잖아요.
네. 그들만의 리그. 그렇죠.
근데 그게 정말 많이 올라왔어요.
근데 인정하지 않으시죠. 많이 올라와 있는데 인정 안 하시죠.
배려 여성 주차장이 있는 나라 우리밖에 없다며. 그 장애인이랑 똑같은 취급하는 거 아니야?
음.
나 같으면 기분 좋 가지고 없애라고 하겠어.
근데 사람은 자기가 생각하는 게 정답이기 때문에 왜 장애인이야? 아니야. 우리나라밖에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새로운 신인류, 신세계를 만든 거야.
아, 말도 안 해.
그러니까 장애인이 아니고 우리가 당연히 여자로서 받아야 될 권리야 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그분들은.
호의가 계속되면은 병 만드는 거 아니야.
그렇죠.
국가가 여자들을 많이 망가뜨린 거예요. 근데 깨어있는 여성분들이 꽤나 많아요. 정말 꽤나 많아요.
맞아요.
정말 인터넷에 떠도는 그런 맘충이랑 페미, 그 꼴페미라고 하죠.
많죠. 많죠. 네.
꼴페미랑 뭐 아무튼 이상한 그 집에서 맨날 처먹고 살만 띠룩띠룩 찌면서 키보드 두들기는 애들 말고 그런 거 안 하면서 정말 자기 개발 독서나 스터디 모임 같은 데 가고 아니면 운동을 하거나 지금 그 키보드 두들길 시간도 없이 자기 개발을 하고 있는 정말 깨어있는 정상적인 그런 여성분들이 꽤 많아요.
네. 음, 맞아요. 저도 운동을 좋아해서 그 런닝 모임도 가보고 실제로 체육관, 뭐 주짓수, 킥복싱장에 다녀오고 하다 보면은 분명히 남자 비율이 어쩔 수 없이 많죠. 이 전 세계적으로 남자가 많기 때문에 남자들이 많긴 한데 여자분들이 진짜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대화를 나눠보면은 진짜 깨끗해. 깨끗하다는 거는 이 남과 여를 갈라치기 하는 게 아니고 남자는 남자, 여자는 여자. 생물학적으로 우린 달라. 힘은 남자가 완력으로 남자가 더 센 거고, 근데 여자는 감성이 좀 풍부하고 섬세하고 똑같은 그림을 그리더라도 남자, 여자의 그림체가 다르듯이 이런 식으로 남자, 여자는 다르다는 걸 인정하시는 그런 좀 깨어있는 여자분들이 있더라고요. 있습니다.
깨어있는 여자도 있는데 스스로가 장애인이라고 생각하는 여자들이 많아요.
네, 맞아요.
근데 장애인이라고 말은 안 하지. 어떻게 뭐 얘기하다 보니까 이제 뭐 여혐 뭐 이런 쪽으로 가는데 여혐 절대 아니에요.
여자야 라고 하니까 합법이 돼야 그렇죠. 저 여자 엄청 좋아합니다. 네, 여자 좋아해요.
사실을 말하는 거지. 여자를 혐오 아니야. 여자를 얼마나 사랑하는데 나도 여자를 지켜줘야지.
그죠.
어?
남자 좋아해, 여자 좋아하면 저 여자 좋아하죠.
아씨 여자지.
여자 좋아하죠.
근데 정상적인 여자가 좋은 거예요.
그렇죠.
정상적이지 않은 여자 싫어. 지금 보면서 나도 너 싫어 이 병신아 하는 여자들이 있으면 너는 병신, 넌 정상이 아닌 거예요.
아니,
아니야 지금 양손에 과자 먹고 막 치즈 먹고 키보드 막 하면서 핸드폰 보고 살 띠룩띠룩 쪄가지고 아 그러지 맙시다 진짜.
또 그것도 있죠. 손가락에 치면 끝이다. <laughs> 그런 말 있는데.
아우 손에 여기 손에 살이 여기갖고 힘줄이 안 들어가 애들이 있어.
아, 운동하세요, 진짜. 네.
족발 같아 진짜.
실제로
아 근데 이거 너무 혐오 발언인가? 돼지 혐오인가?
비만율적으로 보면은 손가락 치면은 이제 아 정말 끝까지 갔다라고 하거든요. 대화하신 분들, 활동하신 분들 운동하세요. 이게 귀찮거든?
아니야.
알아, 나도 귀찮은 건데 그거를 자꾸 해야 돼.
하지 마, 그냥 하지 말고 그냥 살아. 그냥 살다가 남한테 피해 주지 말고 그냥 죽으세요 그냥.
피해만 안 주면 돼.
그게 제일 나아. 남한테 피해 주지 말고 그냥 죽어.
나가 죽으라는 거는 이제 피해를 주는 사람들에게 말하는 겁니다.
나라의 성매매를 없앨 수 있으면 좋은데, 나 어차피 그걸 즐기는 사람이 아니니까 난 있으나 없으나 난 상관이 없는데, 그런데 내가 피해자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이고,
못 없애니까. 그죠, 그죠. 저도 상관없는데 없애거니. 어떤 성을 안 사면 피해볼 일이 없잖아요. 왜 피해보죠?
아니죠. 어떤 여자를 만났는데 이 여자하고 결혼까지 생각을 했어.
아, 당할 수가 있다.
근데 나중에 내 친구가 얘랑 성매매를 했던 사이야.
그러면 합법을
그런 정말 드라마적이지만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음,
그러면 기분이 참 썩 좋지는 않을 것 같아요.
실제로 제 지인 중에 다행히 결혼까지는 안 했는데 사창가에서 일하던 여자분하고 사귀었던 사례가 있었어요.
아니 솔직히 여성분을 만나는데 여성분이 처음부터 오픈했어.
제 주변에 있었기 때문에.
나는 이런 이런 사정이 있거나 아니면 나는 그냥 뭐 호기심에 나 사창가에서 일을 했었어. 야, 얘기했는데도 내가 그걸 받아주고 오케이 괜찮아 라고 한 상태면 괜찮은데 속였어. 나는 외국 유학 갔다 와서 공부만 하고 어디 회사 취직하고 뭐 개소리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얘는 외국 가는 시간이고 외국인 상대로 이것만 한 거야.
음,
이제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성매매를 합법화를 시키고, 왜 없앨 수가 없으니까 성매매를 없앨 수 없으니 차라리 합법화를 시키고 사는 사람 파는 사람 모두 등록을 하고 배우자, 예비 배우자들 이 사람의 성매매 기록을 열람할 수 있게 하는 게 제일 좋다고 봐요.
음.
여가부에서 입에 거품 물고 개겠지.
저도 이 생각에 동의합니다. 그죠. 자기 밥줄 하나 날아가니까
그러니까 여가부는 하는 게 뭐예요 도대체.
없애야죠. 네, 없애야 되는데 정권이 바뀌지 않는 한 절대 없어지지
그 미친 돈 줄 걸로 우리 군 장병들 밥이나 좀 좋은 거 먹이지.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생각이 뭐냐면은 지금 현 정부가 왜 여가부를 없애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을 때 여가부에게 가는 그 세금들이 있잖아요.
여가부
근데 여가부를 없애버려. 그러면 자기들 그 돈줄이 없어지는 거 플러스 지금 여가부가 욕을 굉장히 많이 먹고 있죠. 지금 실제로 자기들의 욕받이가 사라지는 거야. 그러니까 욕받이 플러스 우리의 자금의 줄 없애겠어요? 안 없애지.
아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제 생각에
어차피 여가부 없어지면 그 남은 예산은 다른 데 돌리면 돼요. 여가부가 지금 욕을 먹는 거는 여가부의 정책에 대해서 욕을 먹는, 여가부가 하는 행동이랑 여가부가 지금 하는 것들에 대해서 욕을 먹는 거지.
욕을 계속 먹죠. 네. 욕받이가 필요 없지.
예를 들어서 지금 코로나 백신이 없는데 여가부 욕하지는 않잖아요.
그죠?
아씨 여가부 때문에 백신 없어 이런 말은 안 한단 말이에요.
그죠?
여가부가 개 떨어갖고 이런 게 생겼어라고 하는데 이거 도대체 여가부는 뭐 하는 거냐고 욕을 하는 거지 다른 걸로 인해서 여가부를 욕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여가부가 욕먹을 짓을 하니까 욕을 뭐 그러니까 여가부를 없앨 수 있으면 없앨 수 있는데 여가부 장관 수가 늘어서 그런가? 정치적으로 있겠죠. 정치하는 쓰레기가 정치 편은 나중에 하는 거고.
나중에 하는 걸로 하고 정리를 하자면은 뭐 정리를 방금 하셨지만 둘 다 의견은 같다. 그러니까 성매매는 합법화가 되는 게 낫다. 그래야 남과 여가 서로 피해를 보지 않는다. 그죠?
성매매는 합법화를 해서 당당하게 매매를 해라.
그러니까요. 등기부등본처럼 딱 뗄 수 있게 결혼할 상대에게 이 사람이 성을 샀다 안 샀다를 볼 수 있게 깨끗하게 말씀하신 것처럼 이 성을 산 남자랑 여자랑 결혼하기 싫어. 그러면 딱 거를 수 있고 나는 이해해. 뭐 1억 뽑아도 뭐 쿨해 난 괜찮아. 뭐 너는 과거니까.
서로 더러우면 뭐, 더러운 애들끼리 만난 거고, 서로 깨끗하면 깨끗한 사람끼리 만난 거고.
그러니까 서로 그죠. 끼리끼리 결혼할 수 있게 되는
속이는 거는 안 되지. 그거 기만이잖아.
그죠.
네, 그건 안 되지. 만약에 한쪽이라도 등록되지 않은 경우, 그럼 불법이잖아. 그거에 대해서는 진짜 엄하게 다스려야 돼요. 무조건 징역 최소 5년은 때려야 돼요.
음.
그래야 진짜 당당하게 할 사람들만 하지. 어설프게 뭐 벌금 100만 원 있다고 벌금 그렇게 때려버리면 나 같아도 그냥 등록 안 하고 하겠다. 그러지 않을까요?
주차 딱지 뭐 이런 것도 너무 싸. 너무 싸니까 계속 그냥 돈 내고 하는 게 낫지. 주차비 그냥 그 내는 거 딱지값 내고 세우지.
그래요. 저는 그 주차 딱지 돈 아까워서 무조건 유료 주차.
아, 저는 무조건 유료예요. 저는 무조건 유료 주차만 넣어요.
네, 딱지 떼이는 게 너무 돈 아까워서. 네, 돈 아까워서.
아, 돈이 아깝고 아니고 떠나서 내가 주차편도 나중에 할 건데 차 세워놓으면 다른 사람 피해를 주는 거야.
자, 여기까지 성매매는 왜 합법이 안 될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고요.
아무튼 예, 나는 성매매 찬성.
저도 찬성. 찬성은 우리들에게 했던 이야기를 쭉 보시면은 왜 찬성을 했는가를 아실 수 있습니다.
아, 찬성인데 난 안 해. 돈 아까워. 이 돈으로 고양이 밥 사줄 거야.
그렇죠. 우리 강아지 사줄 겁니다. 돈으로 차라리. 오늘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류바.